자, 진짜 해보자. 1등씩 떼고, 오케이. 근데 왜 태우 형 없어?
내가 그 오너 거기로 바꿨거든. 방을. 오너 바꿨어. 오너가
이야. 잘했어.
클래스. 봤냐 내 클래스.
아유.
잠깐만 여기 나 있자. 뭐야?
유튜브 방으로.
뭐야?
됐다.
됐잖아.
뭐야?
전적이 처음 완료. 야, 이기면 문상준데 거기 한 번만 들어가자.
이거
야, 거기다가 서버 추가해가지고.
뭐야?
맞나?
뭐야, 님 TNT 갖고 있어?
아니 어떻게 들어왔어 그냥?
아, 잠깐만. 나 마크 이상해.
아니 어떻게 들어갔냐고.
아, 요즘 따라 베라클이 왜 이렇게 이상하노? 아, 요즘 따라 베라클 이상한데요!
아니 들어갔냐고. 아니 태호 어떻게 들어왔냐고.
내가 보냈죠.
네가? 왜?
유튜브 방.
이게 네가 희생 좀 해봐.
나 유튜브 랭크 주면 안 돼, 그냥? 나 유튜브 랭크 그냥 주면 안 돼? 유튜버 주면 안 돼, 유튜버?
난 150명 해야 돼.
유튜버.
안 돼, 150명 해야 돼.
힝.
아니 그러면 내가 길드 만들어.
구독자 50 찍어야 돼?
내가 길드 만들까?
길드 만들어.
형 만들까?
언제 추가해줄 거냐?
우와!
나 들어와 있다.
뭐야, 나 신기한 것을 발견했다?
응? 만들까 말까?
만들어. 나,
안누지 바보 멍청이. 강누지야.
왜?
넌 메시가 좋아, 호날두가 좋아?
메시.
난 호날두가 좋아.
메날두 하면 되지.
어? 호날두를?
아, 뻥이야, 뻥이야.
매우!
뻥이야.
누지!
왜?
어. 길드 만들어. 아, 빨리 길드 만들고 태호 형 초대해, 빨리.
아야, 나 지금 초대해. 나 옵치 중이야, 기다려.
아니, 이거 옵치를 하고 있어?
어.
옵치할 거면 오버워치 가가지고 해.
아니, 그게 아니라 나 이 판만 하고 바로 끌 거야.
아, 오케이.
그래서 여기 있는 거야.
지금 한 5분이 지난 것 같거든? 5분 있다 녹종한다. 아, 그냥 지금 녹종함. 자, 오늘의 영상은 끝입니다.
왜?
안녕히 계세요.